1번 조선 후기 김홍도와 신윤복이 대표적인 화가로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생동감 있게 표현한 그림은 무엇인가요? 1. 수묵화 2. 민화 3. 풍속화. 정답은 풍속화입니다. 2번 조선시대 일본 에도, 도쿄를 방문하여 막부의 쇼군에게 국서를 전달하고 쇼군의 답서를 받아오던 사절단은 무엇인가요? 1. 외교관 2. 연행사 3. 통신사. 정답은 통신사입니다. 3번 조선 후기 중국과 조선의 의서를 집대성하여 동의보감을 저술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1. 허균 2. 허준 3. 이제마. 정답은 허준입니다. 4번 조선시대의 양반들이 만든 향촌 자치기구로 수령을 돕고 향리의 비리를 감시한 기구는 무엇인가요? 1. 의정부 2. 춘추관 3. 유향소. 정답은 유향소입니다. 5번 동학에서 사람이 곧 하늘이라는 뜻을 담고 있는 말은 무엇인가요? 1. 홍익인간 2. 인내천 3. 성선설. 정답은 인내천입니다. 6번 이것은 조선 세조 때 편찬을 시작하여 성종 때 완성하여 반포함으로써 유교 중심의 국가 통치 질서를 확립하였습니다. 이것은 무엇인가요? 1. 팔조법 2. 훈요십조 3. 경국대전. 정답은 경국대전입니다. 7번 6.25 전쟁이 일어난 이후 낙동강 유역까지 후퇴했던 국군은 유엔군과 함께 이 작전을 전개하여 압록강 유역까지 진격하였습니다. 이 작전은 무엇인가요? 1. 폭풍작전 2. 인천 상륙작전 3. 배수진 작전. 정답은 인천 상륙작전입니다. 8번 정조의 효심이 축성의 근본이 된 것으로 정약용의 거중기를 이용하여 만든 것은 무엇인가요? 1. 수원 화성 2. 남한산성 3. 행주산성.
정답은 수원 화성입니다. 9번. 고려시대의 승려 일연이 고조선에서부터 후삼국까지의 역사와 설화들을 모아 편찬한 역사서는 무엇인가요? 1. 삼국사기 2. 삼국유사 3. 발해고. 정답은 삼국유사입니다. 10번. 조선시대 관리 등용 제도로 문과, 무과, 잡과가 시행된 것은 무엇인가요? 1. 음서 2. 과거 3. 천거. 정답은 과거입니다. 11번. 조선 후기 서양 학문의 하나로 연구되다가 신앙으로 믿기 시작하면서 확대되었으나 조상의 제사 거부로 금지된 종교는 무엇인가요? 1. 유교 2. 이슬람교 3. 천주교. 정답은 천주교입니다. 12번. 조선시대 최고 국립교육기관으로 유학을 교육했던 곳은 어디인가요? 1. 서원 2. 서당 3. 성균관. 정답은 성균관입니다. 13번. 조선시대 중앙정치제도 중 3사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요? 1. 사헌부 2. 춘추관 3. 홍문관. 정답은 춘추관입니다. 14번. 고려와 조선시대의 밤에는 횃불, 낮에는 연기를 올려 병난이나 사변을 중앙에 알리던 통신제도는 무엇인가요? 1. 역참 2. 원 3. 봉수제. 정답은 봉수제입니다. 15번. 조선시대 청에 파견되어 공식 외교 업무를 수행하였으며 청의 선진 문물을 조선에 소개한 사절단은 무엇인가요? 1. 통신사 2. 연행사 3. 외교관. 정답은 연행사입니다. 16번. 조선 후기 체질에 따라 치료법을 달리 적용하는 사상의학을 확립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1. 허준 2. 이제마 3. 허목. 정답은 이제마입니다. 17번. 최초로 화약을 발명하고 이를 이용한 무기를 만들어 왜구를 물리친 과학자이자 무인은 누구인가요? 1. 최영 2. 최무선 3. 이순신.
정답은 최무선입니다. 18번. 태종 때 제작된 것으로 동양에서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세계 지도는 무엇인가요? 1. 택리지 2. 혼일강리역대국도지도 3. 대동여지도. 정답은 혼일강리역대국도지도입니다. 19번. 세종이 각도의 관찰사가 경험 많은 농부들에게서 들은 농사에 관한 지식을 모아 엮은 책으로 오늘날 전하는 가장 오래된 농서는 무엇인가요? 1. 농가월령가 2. 삼강행실도 3. 농사직설. 정답은 농사직설입니다. 20번. 주먹도끼, 숨배찌르개를 사용한 시대는 언제인가요? 1. 구석기 시대 2. 신석기 시대 3. 철기 시대. 정답은 구석기 시대입니다. 21번. 옥저에는 신랑이 될 집안이 혼인을 약속한 여자아이를 데려와 키우다 아이가 자라면 남자가 여자의 집에 예물을 주고 혼인을 청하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인가요? 1. 조괴혼 2. 민며느리제 3. 서옥제. 정답은 민며느리제입니다. 22번. 사비, 부여, 천도와 국호를 남부여로 개칭한 백제의 왕은 누구인가요? 1. 무령왕 2. 동성왕 3. 성왕. 정답은 성왕입니다. 23번. 조선시대 3정 중 하나로 군역 대신에 내는 세금은 무엇인가요? 1. 환곡 2. 전정 3. 군정. 정답은 군정입니다. 24번. 김씨의 왕위 세습을 확립했고 왕호를 마립간으로 변경한 신라의 왕은 누구인가요? 1. 내물왕 2. 지증왕 3. 진흥왕. 정답은 내물왕입니다. 25번. 노비암검법을 실시하여 호족이 불법으로 차지한 노비를 양인으로 해방하여 호족의 경제적 군사적 기반을 약화시킨 고려의 왕은 누구인가요? 1. 광종 2. 성종 3. 현종.
정답은 광종입니다. 26번. 통일 신라시대 인도와 중앙아시아를 순례하고 왕후천 축국전을 저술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1. 월명사 2. 설총 3. 혜초. 정답은 혜초입니다. 27번. 조선 정부의 개화 정책 추진 과정에서 소외되고 피해를 입은 구식군인과 하층민들이 일으킨 반란으로 청에 진압된 사건은 무엇인가요? 1. 을미개혁 2. 갑오개혁 3. 임오군란. 정답은 임오군란입니다. 28번. 1881년 고종 18년 일본을 롤모델로 삼아 옛 오군영에서 튼튼한 80명의 지원자를 뽑아 창설한 조선 최초의 신식군 때는 무엇인가요? 1. 장용영 2. 별기군 3. 통리기무아문. 정답은 별기군입니다. 29번. 고려시대 김부식 등이 인종의 명을 받아 편찬한 삼국시기에 관한 역사책은 무엇인가요? 1. 삼국유사 2. 발해고 3. 삼국사기. 정답은 삼국사기입니다. 30번. 조선시대 효종과 효종비가 죽은 후 자의 대비에 상복을 입는 기간을 둘러싸고 서인과 남인 사이에 일어난 논쟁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1. 사단칠정 논쟁 2. 예송 논쟁 3. 호랑 논쟁. 정답은 예송 논쟁입니다.